안녕하세요. KGC인삼공사 레프트 이선우입니다. <laughs> 저 더스파이크 나왔으니까 <laughs> 잡지 많이 봐주시고 유고로 많이 봐주시고 저 엠브이피 돼가지고 더스파이크 표지 모델 하는 날까지 <laughs>
뭐 저희가 얼마만
적응이 안 돼. <laughs> 다요. 낯설어요, 엄청. 보기는 봤는데 보는 거랑 하는 거랑은 또 다르니까 그래도 자연스럽게 한번 어, 축하한다고 한턱 쏴라고. <laughs> 근데 아직 동기들 같이 온 친구들은 많은데 다 같이 모일 수가 없어서 아직 본 적은 없는데 나중에 괜찮아, 코로나가 좀 괜찮아져서 다 같이 모이면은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것 같아요. 아이비케이지요. <laughs> 기억나죠?
그때
너무 언니들이 막 잘한다 잘한다 해주고 약간 좀 잘 어, <laughs> 아, 우리 선우 우리 선우 이렇게 해줘가지고 미스가 나도 언니들이 막 제 자기 미스라고 네 미스 아니라고 이렇게 막 해주셔가지고 말릴 수도 있는 타이밍에도 빨리 풀린 것 같아요. 그리고 은지 언니하고 지영 언니가 리시브 라인에서도 엄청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크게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어, 기분이 막 그렇게 좋지는 않죠. 남자분은 뭐 선호 오빠나 박경민 선수 그분들이 막 잘해가지고 누가 신인상을 타니 마니 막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 여자분은 뭐 솔직히 저희 드래프트 할 때부터 그런 얘기가 많았잖아요. 올해 선수가 안 좋다, 선수가 없다 이래가지고 막 최저 실업률 이런 거 얘기 나왔을 때도 솔직히 막 기분이 막 그렇게 좋은 편 아니었거든요. 프로를 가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이번 시즌 하면서 저희 동기들이 게임도 많이 못 뛰고 그래서 뭐 제가 뭐 게임을 많이 뛰어서 상을 받니 뭐 실력이 안 되는데 상을 받네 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뭐 그래도 저는 할 수 있을 만큼 <laughs> 최선을 다했고 부족하지만 이제는 약 신인상 탔으니까 아, 제 신인상 탔던 선수지 이런 소리가 나올 만큼 잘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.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신인이고 계속 선발 기회를 주시는 만큼 연습하는 양도 많이 이렇게 주셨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힘든 건 힘든 거고 연습량이 많은 거는 감사한 일이고 저한테 그만큼 해주신다는 거에 감사한 일이라서 계속 이제 열심히는 하지만 이제 열심히 하는 거랑 잘하는 거랑은 좀 다르잖아요. 아무래도 공격, 블로킹 이런 부분에 비해서 받는 부분에 많이 약점이라고도 생각하고 자신감이 많이 없어서 힘들어 했, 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치료실에서 막 울고 <laughs> 있었는데 감독님이 오셔서 커피도 주시면서 왜 우냐고 처음부터 잘 되는 거 없다고 괜찮다고 해주셔가지고 빨리 회복된 것 같아요.
그쵸, 언니, 아, 그러니까 진짜 언니들 다 잘해주시고 유경이도 많이 도와줬거든요, 저를. 근데 그래도 아무래도 송이 언니랑 이제 방에 같이 있는 시간도 많고 하니까 언니가 많이 도와주셨어요. 언니 얘기도 해주고 언니도 막 그랬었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해주고 연습할 때도 안 되고 그런 부분 언니가 한 번 더 얘기해주고. 아, 언제지? 그 마지막 경기 할 때, 이번 시즌 마지막 정규리그 지에스랑 할 때 제가 점점 제 페이스에 말려가지고 이제 벗어나올 <laughs> 수가 없는 거예요, 거기서. 그러고 끝나고 숙소 와서 송이 언니가 왜 제가 울었거든요. <laughs> 왜 울었냐 이렇게 막 얘기를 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혼나기도 혼나고 조언을 듣기도 했단 말이에요. 언니가 너무 너는 너무 미스 하나를 너무 크게 보는 것 같다. 다 미스하는데 왜 너 한 개 미스에 그렇게 하냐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좀 그 언니가 그렇게 막 뭐라 하고 안 해주셨으면 아마 휴가 나오는 날까지 계속 혼자 우울해하고 <laughs> 있었을 거예요. 더스파이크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<laughs> 어, 원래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막 의자에 오래 앉아있고 그런 걸 잘 못했거든요. 산만, 산만해가지고 <laughs> 하나를 오랫동안 막 끝까지 못하는 성격이어가지고 계속 막 뛰어다니고 그런 걸 좋아했는데 원래는 달리기를 했었단 말이에요. 뛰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냥 막 아니 엘리트는 아니고 그냥 학교에서 막 대회 나가고 그 정도만 했었는데 대회를 나갔는데 어떤 선생님이 이제 배구를 해보지 않을래? 이렇게 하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빠한테 가가지고 배구 해도 되냐고 맨 처음에 안 된다고 하셨어요. 배구 안 된다고. 어느 날 갑자기 아빠가 이제 아빠 지인을 만나러 가야 되는데 같이 가자, 육 학년 때. 그래서 아빠를 따라갔는데 거기가 남성여고였거든요. <laughs> 고등학교 나왔는데 갔는데 저를 보여주려고 아빠가 저를 데리고 가셨나 봐요. 그래가지고 지금 저 고등학교 감독님이 배구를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초등학교를 전학을 가서 배구를 하게 됐어요. 학교 때는 배구는 단체 운동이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누가 하나 잘못해도 다 같이 혼나고 다 같이 벌 받아야 되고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학교 때는 맨날 친구들이랑 개인 종목을 할 거야 이렇게 하고 프로에 왔는데 여기서 언니들이랑 운동하면서 단체 운동이 좋다는 걸 느끼면서 다시 태어나도 배구할 것 같아요. 맞아요. 여행 가고 싶었는데 여행도 못 가고 해외여행 가고 싶었거든요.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도 못 가고 아, 그래도 면허 따고 싶었는데 면허 땄어요. 휴가 때 한 달 만에 따서 왔어요.
원래 되게 많았는데 친구들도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안 가니까 <laughs> 보면서 아 별론 것 같은데 <laughs> 그런 생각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체육과 빼고. 근데 원래 어렸을 때는 막 제빵 이런 거 있잖아요. 제빵 제과 이런 거 하고 싶었는데 아마 운동을 안 한다면 그런 거 하고 싶었 했었지 않을까요? 어 근데 비슷한 것 같아요. 제가 말이 엄청 많거든요. 아니, 저 말 되게 많아요. <laughs> 그리고 좀 밝, 밝다고 해야 되나? 좀 밝은 편이고 그래서 친구들이랑 있을 때도 항상 말 많고 시끄럽기도 <laughs> 하고. 그쵸. 아무래도 작년은 실수하고 못해도 신인이니까 이제 들어왔는데 그럴 수도 있지. 이게 단데 이제는 아니잖아요. 이 년 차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팀에도 이제 새로운 언니들이 왔고 소영 언니도 계시고 언니들한테 배울 수 있는 거는 다 뽑아먹어가지고 <laughs> 이제 감독님, 코치 선생님들이 해주는 거 다 모조리 <laughs> 해서 작년에 뭐, 뭐 신인이라서 파악이 안 돼서 포인 나고 그게 아니네. 이제 실력 써서 성, 점수를 내고 그게 자리를 할 수 있는 거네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할 거예요. 고등학교 감독 선생님이 항상 계속 그러셨거든요. 후배들이 봤을 때 아, 저 언니는 성공할 만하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 선배고 언니가 돼야 된다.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렇게 생각을 계속 하는 것 같아요. 아, 저 언니, 그래, 저 언니 진짜 상 받을 만하지. 저 언니 잘 될 만해. 이런 얘기가 나오는 선수이고 싶어요. 더스파이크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<laughs> 이렇게 <laughs> 너무 크게 혼자 막 사진 찍고 막 <laughs> 이게 너무 어색하고 그치만 좋은 기회인 것 같고 나중에는 이제 신인상 받아서 인터뷰 말고 더 좋은 큰 의미로 가지고 인터뷰를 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.
엠브이피 받고 하면
그때는 표지 모델. <laughs> 엠브이피 하면 표지 모델 해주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막 제가 막 배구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<laughs> 그냥 그냥 열심히만 하고 있는데도 잘 봐주시고 이제 응원도 많이 해주고 격려해주고 해줘서 진짜 지난 시즌도 진짜 많이 고마웠거든요, 언니들한테.
이게 하나하나 다 언니들한테 고맙다고 표현할 수는 없으니까. 근데 진짜 언니들이 이렇게 응원해주고 해준 만큼 저도 이제 코트에서 더 밝게 하고 언니들, 가끔 언니들한테도 힘이 될 수 있는 후배가 되고 싶어서 이제 비시즌 같이 운동하면서 많이 힘들겠지만 제가 더 화이팅하고 분위기 올려가지고 언니들이랑 다 같이 준비 잘해서 내년 시즌에는 우승? <laughs> 우승을 목표로 열심히 하자고 말하고 싶어요. 사랑, 사랑한다고. <laughs> 어, 일단 신인상 받을 수 있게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제 지난 시즌 지내고 많이 느낀 점이 많은 만큼 많이 보완하고 성장해서 이제 매 시즌 발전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